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디지털 교육 부문에서 교사분들 대상으로 하고 있는 디지털 교과서를 만드는 셀펍이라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교육 부문에서 교사분들이 직접 셀펍 크리에이터로 만들고 뷰어로 학습하고 셀펍 클라우드로 관리할 수 있는 하나의 디지털 교과서 교수학습 플랫폼인데요. 저희는 이제 교사들이 가지고 계신 기존에 있는 학습 자료로 업로드만 하면 자동으로 이제 공유할 수 있는 이북 형태로 변환을 하게 되고요. 그런 변환된 파일에 이미지나 영상 자료 같은 멀티미디어를 삽입해서 이제 나만의 디지털 교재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쪽에 이제 퀴즈 추가라던가 이런 외부 서비스의 embedded라던가 다양한 활동도 추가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교재를 학생에게 공유해서 이렇게 학습 통계 데이터를 대시보드로 관리할 수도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이점이 있다면 기존의 디지털 교과서는 출판사의 의도로 개발사를 통해서 이제 비용과 시간이 드는데요. 그런 부분을 이제 저희는 교사가 직접 내가 원하는 의도대로 내가 원하는 자료로서 기존의 수업 방식에 맞게 이거를 콘텐츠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디지털 교과서나 디지털 문제집, 디지털 보충 교래, 보충 자료, 디지털 활동지 등 이런 다양한 교재들을 만들 수 있고요. 꼭 교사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이제 피디에프 파일만 있으면 뭐 카탈로그든 소개서든 원하는 자료를 이제 손쉽게 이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인공지능 기술로서는 이제 필기인식 기능으로 수학 교과에서 손글씨를 인식하여서 어려운 수식이나 그런 것들을 기입을 가능할 수 있게끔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음성지능이 활용되어서 이제 발음평가라던가 읽어주기 같은 영어 교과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인공지능 기술이 도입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과, 이제 국어 교과에서는 맞춤 콘텐츠 추천 기능으로 이제 키워드를 추출해서 추천하는 그런 영상들을 같이 보여줄 수 있게끔 하는 기술도 하반기에 출시 예정입니다. 네, 이상입니다.